그래가지고. 아, 이거 트레일러 나왔어? -E, 와, 뭐야, 공장 안에 이런. 아, 이거 얘네 집이잖아. 미쳤네.

그래서 주인공은 틱한야 아, 어, 뭐야? 시야, 시야야? 시야. <laughs> 아, 진짜. 스마으로 단련돼서 이제 놀라지도 않을 거야. 와, 딥 슬립. 챕터 3. 닐판님 챕터 1때 나간 제 귀가 아직 안 돌아왔어요. 아 진짜 미쳤다.